K리그의 왕 주민규 선수입니다. 야, 강호야! 아! 야, 응급차, 응급차! 들것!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조원입니다. Wow, wow, wow. 자, 오늘도 어김없이 어마어마 무시무시한 분을 모셨는데요. 여러분들 오늘 자, 이분을 살짝 말씀드려볼까요? 늦가기 국가대표라고 해도 될까요? 그리고 K리그 아, 여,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딱 여기까지만. 그 이상 안 하고 여기까지만 해도 뭔가 많은 분들이 눈치채셨을 것 같은데, 자, 여러분들 예, 좀 말이 길어졌습니다. 오늘 K리그의 왕 진짜 너무 만나고 싶었습니다. 바로 주민규 선수입니다. 와, 진짜 미쳤다, 미쳤어. 와, 진짜 여기서 이렇게 만나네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야, 우리 이거해조 원희형 구독자분들에게 인사 한 번만 해주십시오.
네.
예.
아, 네, 안녕하세요. 저 울산 에이치디 주민규입니다. 어, 굉장히 많이 영상을 많이 봤고 원희 형도 굉장히 몸 관리를 잘 하셔가지고 아, 오늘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오늘 꼭 재밌게 잘 찍어보겠습니다.
그래도 이거해조 원희형이 또 약간 좀 뭔가 안 불러준다고 좀 서운하셨다고.
아, 저는 진짜 영상을 많이 찾아보고 이제 했었는데 원희 형이 저를 안 불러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제가 선수생활 때 잘못한 게 있나 약간 이런 생각이 들면서 연락을 드려야 되나 말까 하다가 이제 또 우연치 않게 올스타 때 만나가지고 저 좀 불러달라고.
아이, 진짜 아니야. 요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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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일 무서운 후배입니다.
<laughs>
예, 요즘에 제일 무서운 후배고 올 시즌 좀 뭔가 좀 그래도 기술적으로 뭔가 더 뭔가 확실히 더 업그레이드된 모습들이 많이 보여지는 것 같아요. 특히 골 장면에서.
아, 근데 이렇게 높게 평가해 주시니까 너무 감사하고, 또 일단은 좀 제가 좀 많은 골을 작년보다는 많이 못 넣고 있는데 오늘 여기서 일 대일을 하면서 많이 기를 많이 받아서 리그에서 많은 골을 넣을 수 있게 좀 잘해보겠습니다.
아니, 참고로 진짜 저희 이거해조 원희형 저 일 대일하고 가신 분들 꼭 다음 경기에 매번 골 넣으시고 뭐 득점하시고 뭐 포인트 하시고 너무 좋긴 하던데 그거 솔직히 아시잖아요, 그 느낌.
네. 네. 음. 네. 네, 네, 네. 아, 알죠. 근데 여기서 만약에 잘 돼서 올 시즌 잘 마무리해서 득점왕까지 간다고 하면 제가 여기 얼마든지 매번 촬영해서 제가 뭐 한턱 쏘겠습니다.
네. 야, 진짜로요?
네, 아, 예.
야, 아니 제가 지난 세징야 때 여섯 골, 그 지지난 이승우 선수 때 승우 때 네 골.
네. 네, 네, 네. 네 골.
오늘 뭐 좀 그래도 생각하는 뭐 골수.
아, 자존심 있으니까 일곱 골 좀 세게, 예, 일곱 골 이렇게 진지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이 미친놈. 야, 진짜 이 새끼. 야, 진짜로?
네. 네, 진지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그만큼 우리가 요즘에 약하다는 거야.
<laughs>
와, 일곱 골 세다. 아니, 표정이 너무 여유가 있는데 진짜?
일단 기술 지금 네이마르 기술이랑 뭐 좀 많이 보고 왔어요, 영상을.
지랄을 한다 진짜 막.
<laughs>
오케이. 자, 그러면은 우선 날씨도 덥고 하니까 바로 그냥 일 대일 한번 가볼까요?
네네. 예, 예, 알겠습니다.
자, 가시죠, 가시죠. 아, 자, 바로 갈게요. 가야 돼, 가야 돼. Wow! This is 민규.
저도 그냥 임팩트로 안 때리고 그냥 감아 때려요. 이런 식으로.
와,
그냥
야,
아, 그냥 약간 보고 차니까 다. 아.
또 빨리 뜨는 애들이 있고, 그래서 저 슈팅할 때 한 번씩 골키퍼 봐요. 반대편에.
야, 근데 그 시합 상황에서도 보는 게 쉽지 않거든.
그러다가 늦으면 이렇게, 늦으면 이렇게 접으면 되니까.
아.
야, 미쳤다.
와, 씨.
이런 식으로. 저는 약간 그렇게 때리고요.
야, 바로 가자, 이제. 가자, 가자. Yes! Yes! This is 교보! Yes! Come on! 야, 집중해! 일 라운드, 씨. 일 라운드. Yes! Yes!
처음에 간 본다고 일단 해봤는데 쉽지 않은데요?
오늘, 오늘 좀 빡세게 하실 것 같은데요?
와, 원희형 좋은데?
야, 씨.
뭐야, 잡아! 야, 씨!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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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s is 교보!
야,
야, 씨.
뭐야, 잡아! 야, 씨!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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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쉽지 않은데 이거?
해보신 상대랑 누가 좀 비슷한 것 같아요, 형님 스타일이?
승범이?
아.
어, 승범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Let's go! Yes! Yes! This is go! 교보! Let's go! Yes!
자세가 낮으니까 따라가는 게 좋아요. 진짜 짬도 있고 치는 타이밍을 아는 것 같아요. 갈라 그러면 미리 가 있고. 아, 괜히 이필 같겠어요? 형 진짜 좋은데요? 어, 어, 복귀해도 될 것 같아.
좋아, 괜찮아? 야, 지금 야, 복귀해야 된다. 지금 조태야, 됐어? 야, 강호야!
와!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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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와, 야, 이거 먹었어.
아,
이거 먹은 거야. 야, 강호야! 와! 야, 강호야! 와! 와우!
왜 이렇게 안 들어가냐. 아, 딱 무조건 들어가는 거였는데. 아, 야! 야, 이, 야, 이게 안 들어가. 아, 야! 아, 야! 야, 이.
디스이즈 교보.
좋아, 좋아. 등져야 되겠다, 계속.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야, 응급차, 응급차. 들것!
됐어, 됐어.
파이법을 하셨나요?
작전 성공. 일단 까고 시작하기.
보시니까 좀 어떠셨어요?
민규 일대일 걱정돼서 왔는데 이게 하나 넣었어요?
네. 하나 넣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등질 거야, 이제. 드리블 안 해. 나 드리블 안 돼.
아, 저 일대일 안 되는.
몇 골 넣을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여섯 개 중에 하나 넣었으니까. 근데 등지면 한 두 골 더 넣을 것 같긴 한데.
아,
아니야, 아니야. 더 넣어야지. 다 넣어야지. 아, 네이마르 영상 보고 왔는데 안 된다. 네이마르는.
어, 그래도 뭔가 일대일이 빠릿빠릿한데?
네.
Wonhee hyung 리얼로 해, 진짜.
야, 야, 우리 말년 오백녀! 말년 오백녀!
Wonhee hyung 가야 돼!
쟤 내 편 아닌 것 같아!
가야 돼! Wonhee hyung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칠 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
Yes! This is 교보! Yes! Yes!
저 새끼 말 듣는 게 아니었는데. 내가 잘할 수 있는 걸 해야지. 체력전으로 가야지. 빨리 가야지.
오케이, 오케이!
이게! 이쪽, 이쪽, 나가! 나가네! 나가도 돼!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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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그렇지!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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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쪽, 이쪽, 나가! 나가네! 나, 나가도 돼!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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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그렇지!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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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디스이즈 교보!
와, 골키퍼도 잘하네. 훈련 때보다 더 열심히 하는 것 같아. 거짓말하고 진짜로.
야, 강호야! 야, 강호야! 와, 씨!
야!
야, 강호야! 와, 씨! 야, 강호야! 와, 씨! 야, 강호야! 와, 씨!
형 가시죠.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가야 돼.
아!
<laughs> 아니 벌써.
와, 너무 잘해, 씨. 죽을 것 같아.
진지하게 형, 진짜.
진지하게 할게.
에, 이겨야 되니까.
알았어.
나도 진지하게.
진지하게 할게.
에, 진짜 리얼, 진짜.
알았어.
챔스 결승.
나한테 강호야! 나한테 강호야! 나한테 강호야! 나한테 강호야! 자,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진짜.
최고 최고 진짜.
아,
와, 이렇게 또 농락을 형을 이렇게 또 시켜버리네. 와, 진짜 진짜 장난하지 말고 또.
괜히 이피엘 간 사람 아니에요. 지, 진짜 누구든 다 빨리 나와야 돼요.
아.
진짜로.
아니 근데 피니싱은 걸리면 끝나네.
아, 근데 걸리지가 않으니까 문제지. <laughs> 진짜 잘하세요.
<laughs> 근데 좀 같이 해보니까 좀 어때요?
아, 아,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일단 시켜야 돼. 지금 내가 볼 때는 울산 에이치디로 어때요?
아, 또 어딜요? 거기 제가 어떻게 가요?
아, 진짜 무조건 갈 수 있어요.
솔직히 형이 그래도 민규랑 아니까 그게 조금 더 나한테는 더 어려웠던 것 같아.
아, 아 그래요?
내가 너를 아는데 그렇게 넌 또 안 하고 이렇게까지 찍찍이로 날 진짜 보낼 거라는 나 생각도 못했어.
네. <laughs> 아, 저는 이길 수 있는 방법이.
그냥 거의 저기 막 진짜 뭐 어디 씨, 울산까지 보내더라고. 야, 씨.
아, 그거 진짜 한 바퀴 돌라고 했어요. 피디님한테 여기 한 바퀴 돌고 체력 다 뺀 다음에 해도 되냐고 내가 물어봤었어요.
자, 우선 해보니까 너무너무 기분 좋고 하지만 우선은 우리가 또 항상 이맘때쯤에 이제 나오시는 분이 계세요.
네. 네. 누구요?
우리 디스이즈 교보, 교보생명의 사내 막내 사원님.
아,
야, 지금 나오십니다. 역시. 아, 예, 무거운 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제가, 제가, 제가 들게요.
예, 예.
안녕하세요.
제가.
아,
저희, 아니,
아니, 아니. 네, 제가.
감사합니다.
저, 왜, 뭐지? 이거 감, 웬 감?
아, 이렇게?
여기가 이뻐요.
자신감?
네. 아니, 요새 좀 감이 좀 떨어지신 것 같아가지고, 예, 감 찾아드리러 왔어요.
야, 진짜 말도 안 되는 이 어디 개근지는 몰라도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예. 아, 진짜로요?
아니, 그리고, <laughs> 그,
진짜 감 떨어져서? 그러니까요. 예. 약간 왔어요, 그거.
<laughs> 네, 자신감이 좀 떨어지셔서.
자신감, 아, 너무 지금 필요해요. 근데 지금 민규 만나고 또, 더 떨어졌어요. 아, 예.
그래서 지금 퀴즈 두 개를 드릴 거거든요. 두 개 다
네네. 아, 민규. 자, 민규. 민규
어, 제가.
맞히시면,
아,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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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형, 제가 할게요.
힘드니까 제가 들고 있을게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제가 자신감이 없어가지고 이거 들고 있어야 돼.
아, 괜찮아요.
네, 자신감 생기려면.
아, 씨, 이렇게 착해요.
네.
아, 그래서 오늘 말씀 중에 말 잘라서 죄송해요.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퀴즈 두 개 다 맞히시면은 요거 전체 통째로 다 드릴게요.
예. 감을요?
네.
가짜 감이잖아요.
가짜 감인데?
아,
응? 진짜로요?
아, <laughs> 네, 그럴게요.
진짜로요? 어, 맞히는 사람한테? 아, 오케이.
네, 오케이, 오케이.
문제 내주세요. 내가 교보생명 문제 다 하니까.
자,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 최근에 교보생명 앱을 개편을 했어요.
네.
그러면서 내 보험의 보장이 얼마나 잘 갖춰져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이 보험 땡땡을 선보였거든요.
네.
그 신용 땡땡이랑 동일하게 천 점 만점을 기준으로 점수를 매겨줘서 앞으로 뭐 사고나 질병에 얼마나 보장을 받을 수 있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이 보험 땡땡, 신용 땡땡.
뭐뭐, 뭐뭐 땡땡이라고요? 보험 땡땡.
아, 내 보험에 이건 몇 점이구나.
평균 점수, 평점!
보험, 보험?
보험?
점수.
어, 맞습니다.
어, 점수.
정답이에요.
뭐야, 이
아니,
점수, 점수.
새끼!
보험 점수!
이 쉬운 걸.
점수!
보험 점수.
예. 그럼 저 감 주는 거예요?
보험 점수.
네, 네.
하나, 하나 더 있어요.
네, 저.
교보생명에서 오픈한 감농장에서 키우는 감이 아닌 것은 일 번 신뢰감, 이 번 자신감, 삼 번 안정감, 사 번 불안감.
예. 이 번, 자신감.
자, 이거 들고 있잖아요.
아닌 것은
아닌 것.
아닌 것은, 어, 사 번 불안감.
불안감.
어, 정답!
정답!
울산.
아유, 알겠습니다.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주민 선수한테
예, 감사합니다.
가져가겠습니다.
하고 싶은 얘기 있으시다고요?
예, 저한테요?
아, 네, 잘생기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저는요.
감사합니다.
자, 이거해조 원희형 구독자 여러분들, 저희 오늘 국가대표뿐만 아니고 울산 에이치디에서 너무너무 좋은 활약을 펼치고 있는 주민규 선수 모시고 일대일 해봤습니다. 앞으로도 주민규 선수 예, 올 시즌 남은 기간 동안 정말 좋은 모습, 특히 부상 없이 또 본인이 원하고자 하는 목표 잘 이루고 마무리해서 또 좋은 모습으로 한번 다시 이거해조 원희형이 한번 나와주세요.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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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자 여러분들 주민규 선수 앞으로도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이거해조 원희형 정말 좀 예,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열심히 달려가는 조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가야 돼, 가야 돼. Wow, wow. This is 민규. 민규 또 이렇게 다 챙겨왔어. 오늘 오늘 우리 일대일 했던 거 축구.
아, 축구했던 거. 네.
야, 이것도.
보험관리, 회의감이 찾아올 때 교보로 감.
교보가 드리는 마이데이터로 똑똑한 보험 분석은 물론
신뢰감입니다. 평생 든든한 하루 루틴 관리까지.
생활에 감이 필요할 때 교보로 감.